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목표 설정, 시각화, 긍정의 확언. 열세 번째, 포기금지, 좌절금지. 일 년 후 나는 오늘 시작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된다. 승자는 한 번도 지지 않은 사람이 아니다. 한 번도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다. 성공해본 사람은 수없이 거절당해본 사람이다. 무위로 끝난 노력, 금전적 손해, 승진 누락, 고통, 비판, 낮은 평가, 외로움, 불행, 무시된 의견, 항의. 거절당하는 것이 지는 것이 아니다. 개선 방향과 개선점을 알려주는 결정적 신호다. 무엇이 더 필요한지 금쪽 같은 힌트를 준다. 앞으로 피해야 할 것을 귀뜸하는 부정적 피드백에 불과하다. 부정적 피드백은 오히려 반겨야 한다. 성공으로 가는 길을 제시한다. 역사는 자신의 비전을 포기하지 않고 부정적 피드백을 진전의 발판으로 삼은 위인들의 사례로 가득하다. 여기 이 저자, 저자도요, 어, 보디랭귀지라는 책을 출판하는데 어, 어, 여러 가지 거절을 많이 당했지만 결국은 성공했습니다. 이 보디랭귀지는 천구백칠십팔 년 원고를 완성하고 호주의 상위 열 개 출판사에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출판을 원하거나 관심을 보이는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출판하기로 했습니다. 방법은 몰랐지만 어쨌든 밀고 나가기로 결심하고 음, 삼십육 번째 출판사로부터 거절당했을 때 한 친구가 자가출판에 대한 책을 건넸습니다. 출판 비용으로 칠천 달러가 필요했습니다. 이 저자는 육 개월 동안 대상을 가리지 않고 보디랭귀지에 관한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청중에게 앞으로 나올 책을 미리 십 달러에 팔았습니다. 책이 나오면 사인해서 보내주겠다고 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예약 판매로 칠천 달러가 모였고 나는 그 저자는 보디랭귀지를 출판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저도 출판을 한번 해보았지만, 어, 이렇게 먼저 그 당시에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음, 그런 사람 대상을 모으고 육 개월 만에 칠천 달러를 모아서 출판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위대한 사람과의 대다수의 차이, 타인의 말, 생각, 반응에 굴하지 않고 목표를 고수합니다. 위대한 사람들의 실패 사례, 월트 디즈니는 상상력이 부족하고 생각이 독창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신문사에서 해고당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삼십 세 때 이사회와의 충돌로 자신이 창립한 회사에서 쫓겨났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텔레비전에 맞지 않다는 이유로 뉴스 앵커 자리에서 좌천되었습니다. 비틀즈는 신인 시절에 데카 레코드사와의 오디션에서 떨어졌습니다. 사운드가 별로고 쇼 비즈니스 면에서 미래가 없다는 평가였습니다. 아인슈타인은 학창 시절에 무엇을 해도 성공하기 힘들 것이라는 성적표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 이런 유명한 사람들도 여러 가지 음, 반응, 실패한 체험이 있었습니다. 이럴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기 때문에 성공했으리라 생각됩니다. 너무 일찍 포기한 구십칠 퍼센트는 결코 포기하지 않은 삼 퍼센트의 직원이 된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이미 달성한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자. 전문가는 목표 지점으로 가는 길에 있는 지름길과 함정을 압니다. 있는 길을 또 내느라 시간과 노력을 낭비하지 말고 전문가에게 방법을 물어봅시다. 내가 이루려는 것을 한 번도 이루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조언이나 의견을 구하지 말자. 바라는 것이 있다면 구하고 구하고 구하자. 부탁은 지극히 간단한 일이면서 종종 엄청난 결과를 가져온다. 부탁의 비결은 끈기다. 내 제안을 긍정적으로 고려하고 검토할, 기, 검토할 기회를 계속 제공하라. 실패자들은 자신이 성공에 얼마나 근접했는지 알지 못한 채 포기하고 만다. 에디슨이 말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말했는 에디슨입니다. 성공을 바라는 사람은 많아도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개선하고 도움을 구하고 끈질기게, 밀, 끈질기게 밀고 나가는 사람은 드뭅니다. 아이디어를 성공할 것으로 믿는다면 더 이상 방법이 없을 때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다른 일을 구상하는 것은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내 생각과 계획을 알리고 도움을 구합시다. 해볼 만큼 해보기 전에는 포기하지 맙시다. 천리를 가도 첫걸음을 떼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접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들 때마다 목표 목록을 다시 읽으며 심기일전합시다. 내가 원하는 것만 생각합시다. 다른 결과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맙시다. 부정적 가능성에 밀려 내가 진정으로 펴고 싶은 뜻을 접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일단 보이는 곳까지 최대한 간다. 거기에 도착하면 시작점에서 보였던 것이 멀리까지 보인다. 그것에 차근차근 하면 된다. 복잡할 것 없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 인생에서 어떤 길을 가기로 결심했든 같은 길을 간 사람들의 조언만이 유효하다. 내 평, 형편에 되어본 사람, 내가 가고 싶은 곳에 이미 있는 사람, 내가 관심 분야에 전문 지식이 있는 사람에게, 사람에게 조언을 구한다. 내가 하려는 것을 하고 있거나 이미 이룩한 사람에게 조언만, 사람의 조언만 듣자. 남의 의견은 그저 남의 의견일 뿐이다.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많다. 심지어 해로운 의견도 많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 구합시다. 구하지 않으면 영영 내 차지가 되지 않는다. 한 번만 구하지 말고 계속 구합시다. 내가 듣는 대답은 항상 노다. 앞으로 가지 않으면 항상 제자리입니다. 넘어졌다고 실패하는 것은 아닙니다. 넘어진 후 실패, 일어나지 않아서 실패합니다.
맞습니다. 어, 일부는 운명적으로 성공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의지로 성공합니다. 윈스턴 처칠이 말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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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마라. 명예와 분별의 소신에 따른 것이 아니라면 대단한 일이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하찮은 일이든 어느 것에도 결-, 결코 포기하지 마라. 결코 힘에 포-, 굴복하지 마라. 적들이 명백히 압도한 힘으로 덤벼도 결코 굴복하지 마라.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